안녕하세요. 모티브 체력학원입니다. 악력 시험이 있는 직렬분들이 아직까지도 악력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어떤 느낌으로 잡아야 되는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 이유 자체는 근력 운동을 많이 해서 전완근이 지쳐서 점수가 자꾸 편차가 생기는 경우들, 그리고 파지를 배우지 않은 상태에서 무작정 측정만 하다 보니까 파지가 나한테 맞는 날은 점수가 튀는 거고, 파지가 맞지 않으면 점수가 내려가는 거고, 그러면서 점수 자체가 들쭉날쭉해지면서 악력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파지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지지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힘은 어떻게 줘야 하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테니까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측정기를 바라보게 되면 앞쪽에 있는 파지라인 그리고 뒤쪽 나사가 있는 부분이 지지라인으로 들어가신다고 보면 돼요. 파지라인과 지지라인을 잡는 방법은 손을 편안하게 펴 놓은 상태에서 두 번째 마디, 이 두 번째 마디의 공간이 이런 식으로 갈고리를 만들면 공간이 생기게 되는데, 그 공간의 앞쪽 여기 보이는 파지라인을 갈고리 만들어서 넣어주면 됩니다. 갈고리 모양은 이 모양이 아닌 손 바닥은 펴 놓은 상태에서 앞쪽에 있는 손가락만 가볍게 말아놓는 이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손을 펴서 갈고리를 만들고 파지라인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앞쪽 파지 라인에 들어갔으면 그 다음은 뒤쪽 지지 라인을 어디에 넣어주냐도 중요한데요. 악력 측정에서 결국 강한 힘을 파지 라인이 만들어주긴 하겠지만 아무리 힘이 강해도 뒤쪽에 있는 지지 라인이 그 강한 힘을 받아주지 못하면 악력 측정에서는 절대 좋은 점수가 나올 수 없습니다. 지지 라인은 지금 보이는 것처럼 손가락 뼈가 끝나는 지점에 동그라미 표시를 해놨는데요. 새끼손가락 뼈가 끝나는 지점, 그 다음에 약지, 중지, 검지 이런 식으로 뼈가 동그랗게 있는데 새끼와 검지 그 아래 움푹 파인 공간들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검지와 약지 기준으로 대각선, 사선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끔 이 뼈가 똑같이 일자이신 분들도 있는데 그 일자이신 분들은 그 뼈에 맞춰서 일자로 만들어주셔도 무관합니다. 이렇게 뼈가 끝나는 지점 아래에 라인이 나왔으면 그 라인을 악력기 이 나사 부분이 그쪽 아래로 들어갈 수 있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검지와 약지의 사선 라인에 악력 측정기를 넣어주면 되는데요. 본인에게 맞는 파지 라인 그리고 지지 라인에서 측정을 하게 되면 평소 점수보다 더 좋은 점수를 받게 되는데요. 손가락에 갈고리 편안하게 만들어서 앞쪽 파지 라인에 넣어주고 그 다음 손바닥을 펴서 손 잡아서 악력 측정기를 잡게 되면 지금 보이는 것처럼 뼈 바로 아래 이런 식으로 악력 측정기가 들어가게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잡고 측정을 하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온전히 백 퍼센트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높은 점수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본인에게 과한 파지가 나오게 되면 갈고리를 만들어서 손가락을 집어넣고 똑같이 손바닥을 편안하게 집어넣어도 뒤쪽 지지라인을 체크했을 때 한참 밀리게 되거나, 반대로 너무 적게 되면 갈고리를 만들어서 집어넣고 편안하게 손바닥에 집어넣으면 이런 식으로 뼈 바로 아래 들어오게 되면서 측정해서 강한 힘을 내기 어려워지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잡는 방법도 체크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잡는 방법은 손가락을 잡고 그 다음에 손바닥을 잡는 것까지는 좋은데, 대부분 측정기를 잡는다는 생각 때문에 엄지손가락을 이런 식으로 말아서 쥐어요. 측정기를 잡아보면 잡고 이런 식으로 엄지손가락부터 먼저 개입이 되는데, 엄지손가락으로 악력 측정기를 잡게 되면 뒤쪽에 있는 이 지지라인, 이 지지라인이 이렇게 뜨는 것이 볼 수 있어요. 손가락을 펴서 엄지로 잡아 놓으면 측정기를 아무리 강하게 잡아도 측정에서 점수가 나, 낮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악력 측정기를 잡을 때는 파지라인을 잡아놓고 손바닥을 편안하게 핀 상태에서 손바닥, 이 지지라인으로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아요. 이때 엄지손가락은 편안하게 따봉 상태가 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파지라인, 지지라인 전체에 악력 측정기가 들어가 있게 되면 엄지손가락을 쓰지 않더라도 손가락, 손바닥 이 사이에 압착되는 힘만으로도 쭉 잡았을 때 악력 측정에서 높은 점수가 나오기도 하고요. 그 상태에서 엄지손가락까지 피니쉬를 써주면 악력 측정에서 더 높은 점수가 나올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어디에 넣어야 되는지, 어디에 지지해야 되는지, 어떤 것들을 신경 써야 되는지를 체크하면서 연습을 한다면 악력 단기간에도 충분히 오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어떻게 넣어야 되는지, 어디를 잡아야 되는지, 어떻게 지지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은 배우지 못한 채 뭐 주구장창 매달리기만 하고 추감기만 하고 악력기는 알아서 잡아야 되고 그런 상황들에 놓여 있다 보니까 수험생분들이 더 헷갈리고 더 어려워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본인이 알고 있던 부분들은 동작들을 더 강화하셔서 좋은 방향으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알려드린 것 중에서 처음 들어보는 것들, 조금 생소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꼭 숙지하시고 그 루틴대로 따라오셔야지 악력을 잡았을 때 지금보다 조금 더 일 점이라도 더 오를 수 있는 그런 해결책이 되어줄 수 있으니까요. 이 영상 꼭 보시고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 내가 놓쳤던 부분들, 처음 배우는 부분들을 신경 쓰셔서 연습하신다면 얼마 남지 않은 기간 소방수험생분들 보다 일 점이라도 더 높은 점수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 준비하시는 경찰분들, 그리고 교정직 분들도 모두 자기가 원하는 높은 점수 받을 수 있으니까 평소 연습하실 때 그런 것들 신경 쓰셔서 학원을 다니신 분들은 대우 악력기 자꾸 연습을 하시고 악력기가 없으신 분들은 캠리 악력기 구매하셔서 연습하시면 되니까요. 그런 점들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번에도 수험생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